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자 동행 가이드 머니메이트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또 하나의 코인 카르다노 에이다입니다. 한때 잘 나갔던 우리들의 에이다가 다시 전성기를 맞을 수 있을지, 계속 존버해도 괜찮은지 오 분 안에 속 시원하게 설명드려볼 테니까 잠깐만 집중 부탁드립니다. 한 달 전 트럼프 대통령이 엄청난 폭탄을 던졌었죠. 바로 자신이 설립한 에스엔에스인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미국의 가상자산 비축이 바이든 행정부의 수년간에 걸친 부패한 공격 이후 위기에 빠진 이 산업을 상승시킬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이후 발언이 대박인데요. 가상자산 전략 비축에는 엑스알피, 솔라나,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가 포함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에이다가 포함될 것이란 발언 이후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다만 에이다가 실제 포함될지 여부 최종 확정되지 않은 탓에 실망 매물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다가 과거 전성기를 분명히 찾을 수 있는 근거들 하나하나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미국의 대형 암호화폐 투자회사로 알려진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카르다노 에이다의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면서 에이다 홀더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만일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최종 확정이 된다면 이티에프 승인은 덤으로 따라오겠죠. 그렇다면 미국을 포함한 각국의 엄청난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것이 자명하고요. 이는 곧 에이다의 가격 상승으로 직결되는 것이죠. 두 번째, 에이다는 리플 엑스알피와 지속적인 미팅을 통한 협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논의되고 있는 두 회사는 지속적으로 우호적인 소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대선 이후 양측은 여러 차례 협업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조만간 공식적인 공동 프로젝트 발표가 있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세 번째, 에이다의 씨이오 찰스 호킨스는 가장 열심히 일하는 씨이오로 알려져 있죠. 하이드라 업그레이드 완료를 비롯하여 찰스 호킨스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에이다를 에이아이와 통합하여 에이아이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발표하며 다양한 영역에서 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 에이다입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에이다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에이다를 매수하면 돈 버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아닙니다. 에이다 주봉 차트상 세 개의 밴드선이 아직 흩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선들이 이렇게 좁아져야 다시 한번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과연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안전하면서도 가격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의미로 조그마한 선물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머니메이트에서 선별한 히든 코인을 지금 공개해 드려볼까 할 테니 조금만 더 집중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도지론 마스입니다. 도지론 마스는 강아지 테마를 사용한 또 하나의 밈코인으로 일론 머스크의 화성 정복 계획과 연관이 있는 코인입니다. 프로젝트의 개발팀은 그들의 우주 탐험 캐릭터를 도지론 마스라 명명했고, 해당 캐릭터가 등장하는 만화 시리즈도 존재하며 이 엔에프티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에 출시되었으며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발행된 코인으로서 그 네트워크 안정성은 사실상 검증이 완료된 상태이죠. 또한 토큰 공급량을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그 가치를 높여주는 점, 비트코인과 달리 아직 상승 출발을 하지 못한 이더리움은 그 과거 패턴을 분석하면 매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간 강세장을 펼쳐왔던 점 등을 감안한다면 특히 올해 상반기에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이십오 년 밈코인 슈퍼사이클과 맞물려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이 강세를 띈다면 도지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는 이 도지론 마스의 가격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 밀레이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작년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직후 약 만 사천 퍼센트 이상 폭등하여 이 일론 머스크 관련 엔에프티 코인으로도 분류되는데요. 밀레이디는 이십삼 년에 이 밀레이디 엔에프티 컬렉션이 출시한 프로젝트로서 이더리움 기반 코인입니다. 따라서 유니스왑에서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죠. 국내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고 바이빗, 비트겟 등 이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 코인도 토큰 공급이 감소하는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전망이고요. 일론 머스크와 엔에프티 그리고 이더리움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기에 올해 가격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에이아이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삼백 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도는 에이아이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하죠. 이 에이아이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이 종목 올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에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는 코인이기에 머스크가 트위터에 한번 언급만 해준다면 단번에 백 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지피티까지도 올해 최소 팔십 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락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만 원으로 투자해 백 배만 상승해도 벌써 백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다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코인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고 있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백만 원, 천만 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만 원, 오만 원으로 충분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지 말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이 에이아이 관련 히든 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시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코인승부사의 머니메이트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